안녕하세요. 화곡동 수학세상 위원장입니다. 자, 3학년 1학기 알피엠 80번에서 87번입니다. 자, 루트 121은 11의 제곱이니까 근호제곱 사라지면 11, 마이너스 3을 제곱하면 9죠. 그러니까 루트 9면 3, 그 다음에 루트 25는 5, 루트 9는 3. 자, 얘를 제곱하면 전체 플러스로 바뀌고 4가 되겠죠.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4. 그러면 11 빼기 3 곱하기 3분의 5 역수 취하시고 나누면 돼요. 그래서 11 빼기 5 빼기 4가 되니까 정답이 얼마이다? 2다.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. 자, 81번 한번 살펴보자. 81번에서 다음을 계산하면 이에요. 자, 마이너스 루트 5를 제곱하면 무엇이 된다? 이건 5가 됩니다. 그 다음 얘는 제곱하면 얼마가 돼? 7이 되겠죠. 자, 얘는 제곱하면 몇이 될까? 6이 되겠죠. 그래서 얘를 더하고 얘를 빼라. 그러면 12에서 6을 빼는 거니까 결과는 얼마가 될까? 6이다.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 다음 82번 살펴봅시다. 82번에서는 자, 3을 제곱하면 9예요. 9, 루트 9 이런 거죠. 네, 그러니까 3으로 나올 거고 얘는 36이니까 6으로 나올 거예요. 나누기. 자, 여기까지 계산한 게 9, 9, 81이어서 9로 나오거든요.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? 빼기가 있죠. 그래서 나누기, 빼기 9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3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9분의 1이 되고요. 얘는 플러스로 바뀌겠죠. 그래서 3 플러스 약분하면 3분의 2가 되고요. 얘 계산하시려면 분모 3으로 통분해야 되니까 3분의 9 플러스 3분의 2가 되죠. 그래서 결과는 3분의 몇이 돼요? 11이다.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 3분의 11이니까 몇 번일까? 5번이겠죠? 네. 83번 한번 살펴봅시다. 83번에서는 자, 루트 마이너스 8을 제곱하면 8, 8에 64. 그러니까 8로 나올 거고 루트 64니까 81은 뭐로 나올까? 9, 9, 81이니까 9로 나오겠죠? 169는 13의 제곱이니까 13. 그 다음 요만큼이 4로 나오죠? 근데 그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다. 그래서 8 빼기 9, 그 다음 마이너스 3, 4, 12, 그 다음에 4, 1은 4 더해주니까 52. 따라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1, 거기서 52를 더 빼면 마이너스 53이 되겠죠? 네, 마이너스 53, 정답은 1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다음을 간단히 나타내어 보도록 합시다. 84번입니다. 자, 84번에 보시면 25는 5로 나올 거야. 5. 그 다음에 66에 36으로 나올 거야. 그 다음 얘는 0.2를 제곱한 거거든. 그러니까 0.2로 나올 거야. 그 다음은 얘 제곱을 하니까 플러스로 바뀔 거고 3분의 2로 나오겠네요. 그래서 5분의 6 하고 나누기, 자, 요게 10분의 2잖아. 곱하기로 바뀌면 어떻게 돼요? 2분의 10이죠. 역수. 그 다음 곱하기 3분의 2가 되네요. 자, 그럼 2 약분되고 5, 1은 5, 5, 20, 3, 1은 3, 3, 2, 6 하니까 2, 2는 얼마? 4 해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. 자, 85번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다음을 간단히 나타내 봅시다. 자, 루트 49는 7, 7에 49 하니까 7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근호제곱 사라지고 3분의 1이 남죠. 3분의 1. 플러스로 바뀌는 이유는 제곱을 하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니까 플러스 9분의 1이기 때문이죠. 그 다음 얘는 4에다가 5, 5, 25면 곱해서 얼마야? 100이니까 루트 100이면 얼마로 나올 거예요? 10으로 나올 거다. 자, 그래서 7하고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0이 돼서 7에서 1 빼면 6이고요. 얘 더하면 얼마이다? 16이다. 누가? A가. 자, 그런데 질문하고 있는 건 뭐냐면 루트 A가 궁금합니다. 그러니까 루트 16이 돼서 얘는 얼마가 될까요? 답은 4가 돼서 정답은 3번이다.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86번 한번 살펴봅시다. 86번에서 다음의 값을 구해보자. 일단 a제곱이 필요해. a제곱. 이거 제곱하면 얼마지? 5가 되겠죠. 5. 그 다음 플러스 b제곱이 필요해. b제곱은 마이너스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하라는 거니까 플러스 2가 되겠죠? 그 다음은 마이너스 3에다가 c제곱을 곱할 거야. 그럼 얘를 제곱하면 뭐가 돼요? 6이 되죠? 그래서 여기가 6이에요. 그럼 2, 5, 10 플러스 2 빼기 3, 6, 18이니까 12에서 18을 빼는 게 돼서 결과는 뭐가 될까요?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 다음 87번 살펴봅시다. 87번은 자, 감을 간단히 해서 더하는 거네. A부터 한번 간단히 해볼까요? A부터. 자, A는 8, 8에 64. 자, 요거 제곱하면 25니까 루트 25는 5. 그 다음 요거 제곱하면 3.
또 얘 제곱하면 얼마가 되지? 7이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네요. 자, 8에서 5 뺀 거 3 더하면 6, 6 빼기 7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. B 한번 볼까요? 0.9를 제곱합니다. 그럼 근호제곱 사라지고 뭐가 남는다? 0.9. 자, 그 다음 얘는 제곱하면 플러스예요. 루트 0.1 제곱하면 0.1이에요. 그러니까 0.1. 그다음 곱하기. 자, 근호제곱 사라지고 3분의 1로 나오네요. 자, 얘는 제곱이 먼저 되니까 플러스고요. 11 제곱이니까 11로 나오죠. 자, 여기까지는 0.9에 0.1이 몇 번 들어갑니까? 이런 게 나눗셈의 의미인 거잖아요. 그래서 9번 들어가고. 그럼 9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얼마예요? 약분해서 3이 되겠다. 그럼 3 더하기 11이니까 얼마일까요? 14다 이렇게 나오겠죠? 자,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A가 마이너스이고 B가 14니까 14 빼기 1을 하면 얼마가 돼? 13이 되겠죠? 네, 그래서 결과는 13입니다.